자자, 오늘은 스케이트 대회를 할 거예요. 스케이트
대회?
재미있겠다.
우승자에게는 일반 에그를 드릴 겁니다.
에이, 선생님, 그게 뭐예요?
에이, 너무해요.
아참, 그러면 오십삼 초 안에 들어오면 얼음용 줄게.
네? 진짜요?
아니, 근데 어떻게 오십삼 초 안에 들어와요?
그러게요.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? 오십삼 초 말고는 안 돼.
냉.
면!
이렇게 추운데 웬 냉면?
오 분 후. 자자, 누구부터 스케이트 탈래?
저부터 할게요.
그래, 선다리부터 해라. 참고로 펭귄한테 부딪히면 바로 탈락이야.
냉.
면!
간다. 자, 내가 꼭 이기고 말겠어. 어, 어, 안 돼. 훈이 같아. 나 참, 펭귄이 정말 훈이 같아.
뭐라고?
이제 누가 스케이트 탈래?
훈이야, 너부터 할래?
어, 나부터 할게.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.
간다. 자, 나는 펭귄을 이렇게 피해주고, 오케이, 좋아 좋아. 자, 가보는 거야. 오케이, 좋아 좋아. 어, 어, 잠깐만, 안돼.
아참.
선생님, 제 차례예요.
그래, 달선이 얼른 하렴. 자, 가보는 거야. 자, 우선 점프해주고. 오케이, 오케이, 점프. 자, 조심하면서. 어, 펭귄. 어, 위험했다. 어, 펭귄. 아, 펭귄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자, 천천히 가면서. 좋았어, 좋았어. 자, 피해주고 요리조리. 오케이. 자, 여기서 점프. 오케이, 좋았어. 자, 깔끔하게. 아, 제발 오십삼 초 안에 들어가야 돼. 오, 일단은 자, 돌아주고. 자, 여기서도 돌아주고 점프. 오케이. 어, 어, 위험하다, 위험해. 어, 펭귄 너무 위험해. 자, 쭉쭉 달려보자. 자, 여기서도 이렇게 달려주고. 자, 이렇게 가면 더 빠른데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. 좋았어. 어, 이거 잘하면 오십삼 초 되겠는데. 어, 설마? 어, 제발, 제발, 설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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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이스! 저 오십삼 초예요. 얼음용 주세요.
우와, 탈선아 부럽다.
오십삼 초 안에 못 들어왔어. 네? 오십삼 점 이구삼 초잖니. 안 돼!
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. 구독을 하시면 다음에도 재미난 상황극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